안녕하세요. 금일은 카타르 LNG 프로젝트 관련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현 전문지 트레이드윈즈 보도에 따르면 카타르 국영 에너지기업 카타르 에너지는 카타르에서 생산되는 LNG를 운반할 LNG 운반선 신규 건조 프로그램 이 단계의 선박 발주 협상을 위한 킥오프 미팅을 유월 첫 이 주 동안 런던에서 진행될 계획임을 보도하였습니다. 아직 선주사 확정이 완료되지 않았지만 카타르 에너지는 최종 선주 확정을 올해 말 이전에 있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선소와 카타르 에너지의 미팅은 오월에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 HD한국조선해양을 차례로 방문하며 면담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발주하는 선박의 척수는 마흔 척으로 알려졌으며 총 발주 금액은 구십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 사월 초 전해진 소식은 카타르 에너지사는 글로벌 조선업체들과 이십육만 삼천 큐빅미터급에서 이십육만 오천 큐빅미터급의 큐맥스급 엘엔지선 건조 협상을 진행 중이며 발주 규모는 최소 여섯 척에서 최대 열두 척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전해드린 것과 같이 한국조선소는 이십육 케이 LNG 운반선을 건조 슬롯에 포함하면 다른 선종을 함께 건조할 공간이 부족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조선소 입장에서는 큐맥스급 엘엔지선 건조에 난색을 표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뉴스 등에서 나오는 발주 척수는 마흔 척 정도이므로 이것으로 추정하여 볼 수 있는 것은 발주 선가 수준을 이억 삼천만 달러로 고려하면 총 구십이억 달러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최근 LNG 운반선 백칠십사 케이의 선가는 이억 육천만 달러 수준이므로 카타르 에너지, 선주사, 조선소 간 발주하는 선박의 선가 협상에 있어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카타르 에너지 입장에서는 선가가 많이 상승할 경우 초기 산정한 투자 비용 대비 크게 증가하고 선사들 입장에서도 용선료 등 협상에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협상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조선소가 선가를 낮게 산정하여 계약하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계약 가능한 선가 수준을 추정하여 보면 일 단계 선박 발주 시에 카타르 에너지가 초기에 산정하였던 일억 팔천만 달러 수준에서 이억 일천만 달러 수준까지 협상으로 선가를 높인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이억 일천만 달러에서 이억 삼 또는 사천만 달러 수준에서 협상이 되지 않을까 추정을 하여 봅니다. 현재 각 조선소들이 카타르 LNG 수주를 위하여 비워둔 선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엘엔지선 수주를 위해 열여섯 척의 선표를 비워두었으며 한화오션 열두 척, 현대중공업도 열 척의 선표를 비워둔 상태입니다.
한국조선소에서 카타르 에너지와 계약한 건조 슬롯 서른아홉 개가 모두 확정되면 이번 이 단계 발주 물량은 한국조선소가 우선 계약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향후 선사 결정에 따라 건조 조선소도 일부 변화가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 일 단계 프로젝트에서 한화오션 열아홉 척, 삼성중공업 열여덟 척, 현대중공업은 열일곱 척의 엘엔지선을 수주한 바 있습니다. 중국 후동중화조선의 경우도 카타르에너지의 일 단계 프로젝트에서 열두 척의 선박을 수주한 실적이 있습니다. 카타르 LNG 관련 추가 소식입니다. 카타르 LNG 일 차분으로 이천이십이 년 계약한 선박 중 한국조선소에서 첫 번째로 선박 건조를 시작하는 행사가 삼성중공업에서 있었습니다. 일명 스틸 커팅 행사로 선박에 소요되는 후판의 첫 번째 절단식입니다. 해당 선박의 발주처는 미국의 JP MORGAN으로 총 열네 척을 삼성중공업에 발주하였으며 이들 선박은 카타르 LNG 노스필드 확장 프로젝트와 미국의 골던 패스 LNG 화물 운송에 투입될 것입니다. 카타르 에너지는 유월 일일 방글라데시에 십오 년간 일 점 팔 엠티피에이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해당 계약 물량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방글라데시에 공급 예정입니다. LNG 선사들 입장에서는 운송할 화물 증가는 용선 계약을 통하여 많은 수익을 장기간에 걸쳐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카타르 에너지는 전 세계적으로 LNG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LNG 생산량을 증산하기 위하여 이란과 공유하고 있는 노스필드 가스 생산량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이십육 엠티피에이, 육십사 퍼센트 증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영상의 지도에서 보듯이 이란과 같은 가스전을 공유하고 있으므로 이란과 카타르 양국의 어느 쪽이든 먼저 개발하여 생산하는 것이 유리한 것입니다. 유럽의 고객들과 LNG 공급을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며 올 여름 이후 공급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 카타르 에너지는 밝혔습니다. 유럽은 여전히 에너지 위기에 직면하고 있으며 올 겨울에도 LNG 수급을 위한 전방위적 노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유럽은 가을이 시작하기 전부터 LNG 저장을 위한 물량 확보에 총력을 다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 같은 상황에서 시장은 LNG 가격과 LNG 운반선 수급을 위한 스포트 레이트가 또 다시 요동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